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은 신약성경에서 매우 중요한 구절로 예수님이 율법에 대한 요약과 핵심을 말씀하신 장면입니다. 이 구절은 다음과 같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번 영상에서는 이 말씀에 대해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일. 배경과 문맥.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서는 여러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 여러 질문을 던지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율법의 지식과 해석에 있어서 자부심을 가졌으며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려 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율법 중에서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이냐라고 물었고, 예수님은 이 질문에 대답하심으로써 율법의 본질과 하나님 나라의 핵심을 가르치십니다. 이. 첫째 계명 하나님 사랑. 예수님은 먼저 신명기 육 장 오 절을 인용하시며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 구절은 유대교에서 쉐마라고 불리는 구절의 일부로 유대인들에게 매우 중요한 기도문입니다. 이 구절은 하나님의 유일성에 대한 고백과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라는 명령을 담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라는 말은 우리의 내면과 감정, 생각을 모두 하나님께 집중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목숨을 다하고는 우리의 생명 전체를 하나님께 의탁하며 헌신하는 것을 뜻합니다. 뜻을 다하여라는 표현은 우리의 의지와 결단력으로 하나님을 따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이 첫째 계명은 사람의 전 존재가 하나님을 향해 있어야 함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단순한 감정이 아닌 전인격적인 헌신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더 깊이 볼 때 마음은 자기 생각이며 뜻은 하나님의 생각이며 목숨은 자기 육체입니다. 그러므로 자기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과 자기 육체를 하나로 묶고 일체시켜서 행하라 함입니다. 삼. 둘째 계명 이웃 사랑. 예수님은 첫째 계명에 이어 둘째 계명을 말씀하시는데 네 이웃을 네 자신 같이 사랑하라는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의 말씀을 인용하십니다. 이 구절은 하나님 사랑과 밀접하게 연결되며 이웃을 향한 사랑이 신앙의 실천에서 필수적임을 강조합니다. 이 계명에서 이웃은 단순히 가까운 사람들만을 의미하지 않으며 예수님은 이웃의 개념을 매우 넓게 확장하셨습니다. 특히 누가복음 십 장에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통해 이웃은 인종과 종교 사회적 지위를 초월한 모든 사람임을 가르치셨습니다. 이웃사랑은 하나님을 사랑함을 구체적으로 드러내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이웃을 사랑할 때 그 사랑은 우리의 신앙의 진정성과 깊이를 반영하게 됩니다. 사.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관계. 예수님께서 첫째 계명과 둘째 계명을 함께 말씀하신 것은 이 둘이 분리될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필연적으로 이웃을 사랑하게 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에서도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함께 가야 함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이웃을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이웃을 사랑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주장하는 것은 모순입니다. 예수님은 이 두 계명이 모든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는 구약의 율법이 하나님과 인간, 그리고 인간 상호 간의 관계를 규정하고 있다는 점을 나타냅니다. 이 계명들은 단지 도덕적 교훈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제시하는 핵심적인 원리입니다. 이 구절은 오늘날에도 기독교인들에게 중요한 신앙의 지침이 됩니다. 첫째 계명에서 말하는 하나님 사랑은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원칙이며, 이는 매일의 삶 속에서 실천되어야 합니다. 기독교 신앙은 단지 교회 안에서의 예배나 기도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전 삶에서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을 요구합니다. 즉, 우리의 직장, 가정, 사회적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행동하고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계명인 이웃사랑은 오늘날의 복잡한 사회 속에서 더욱 실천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특히 현대사회는 개인주의와 물질주의가 만연하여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을 잃기 쉽습니다. 이러한 사랑은 희생과 헌신을 동반할 수 있으며 때로는 불편함을 감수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회적 갈등과 문제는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고 공감하지 않는 데서 비롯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웃사랑의 원칙은 이런 갈등을 해결하는 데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서로 다른 배경과 의견을 가진 사람들을 포용하고 그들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